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스텝과 스텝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혼자 있을 때 코트를 6구역으로 나누어 스텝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혼자서 스텝 연습을 할 때에는 8개에서 10개의 스텝을 뛰는 것을 추천합니다. 혼자서 연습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연습해야 할 부분은 포핸드 왼발, 백핸드 오른발이 아닌 포핸드에서도 왼발 스윙, 오른발 스윙이 모두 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텝과 스텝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고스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